두 남매분이 아버지인 뇌사자분 만나러 우리 병원 오다가 사고 당하신 거예요.
그럼 친족간 이식으로 진행합니다.
보호자 동의 없는 이식은 불법인가요?
아니, 그 보호자가 지금 의식불명인데 누구한테 동의를 구합니까? 지금 이기영 씨 간 없으면 죽는다고! 이기영 씨 간 이식 수술 진행합니다. 만약에 이 일로 문제 생기면 제가 다 책임지겠습니다. 잠시 묵념합시다. 자, 오케이.
교수님, 한 일 초밖에 안 지났는데.
이해하실 거야. 이분한테 지금 묵념보다 자식 살리는 게 더 중요할 테니까. 됐어.
가시죠.
얼른 따라와. 갈 데 있으니까.
어딜요?
아, 잠시 묵념하자.
아까 하시지 않으셨어요?
지금은 제대로 해야지. 감사합니다. 편히 잠드세요.